친구들 안녕. 선생님과 함께하는 믿음의 씨앗. 오늘은 7월 세 번째 시간이에요. 선생님과 함께할 준비 됐나요? 그럼 Let's go! 7월 주제는 내가 교회예요예요. 7월 말씀을 잘 들어보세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침례를 베풀고. 마태복음 28장 18절에서 19절 말씀. 아멘. 우리 친구들은 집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 매일 고백하기로 약속해요. 믿음의 씨앗책을 같이 펴서 함께 할게요. 오늘은 3이라고 써있는 페이지를 볼게요. 우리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한 번 더 고백할게요. 우리 몸은 하나님의 성전이에요. 성전은 거룩한 곳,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이란 말이에요. 구약시대에는 성전이 건물로 있었어요. 그러나 이제 예수님께서 오셔서 지옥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을 때 성전의 휘장이 찢어졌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이 말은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있던 담이 모두 허물어졌다는 말이에요. 이제 하나님께서는 특정한 건물에 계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는 모든 사람들 안에 계세요. 성전은 하나님께서 계시는 곳이고 그곳은 거룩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내가 교회가 됐다는 말이에요. 오늘은 자주 재미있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담 허물기 게임을 해볼 건데요. 준비물은 하드커버 책이라고 이렇게 딱딱한 담을 대신할 수 있는 책이나 블록이나 장난감 박스도 좋아요. 이런 것들을 준비해 주시고 또 오늘은 특별히 우리 친구들이 반가워할 7세 박소엘 친구와 선생님이 함께 게임을 해볼게요. 기쁘게 맞이해 볼게요. 소엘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첫 번째로 엄마와 아이의 책을 세워서 담을 만들 거예요. 오늘은 소엘이랑 선생님 사이에 이렇게 책으로 한번 담을 세워볼 거예요. 자, 소엘이가 옆으로 세워주고, 자, 두 번째는 친구가 예수님이 지옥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어요 라고 외치면서 담을 허물 거예요. 자, 선생님이 대사를 할게요. 그럼 소엘이가 담을 허물어 주세요. 예수님이 지옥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셨어.
세 번째는 나와 하나님이 하나가 되었어요 라고 하고 엄마와 친구가 서로 안아줄 거예요. 나와 하나님이 하나가 되었어요. 와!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 성전이고 하나님이 자녀가 된 내 안에 하나님이 계세요. 더 이상 성전은 건물이 아니고 내가 교회예요. 여러분, 오늘 이거 잊지 말고 기억하기예요. 다음 만나는 시간까지 안녕!